제가 이제 어, 조회수 기능을 한번 넣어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뭘 추가해야 되냐? 당연히 여기서 이제 뭐 이런 거 추가해줘야 됩니다. int hit 이란. 그러면 지금 얘가 조회수예요. 조회수가 들어갔는데 이제 여기서도 세팅을 해줘야겠죠? 근데 hit은 자, hit이 아니라 this 점 hit은 이제 초기값이 뭐가 돼야 될까요?
영이요.
그쵸? 영이 돼야 됩니다. 영. 자, 그러면 조, 이런 거 하면 뜨면은 terminate 눌러주시면 되고, 자, 그러면 이제 조회수 초기값은 영이다 라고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여기다 자, public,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public void 어, increase increase hit 이라는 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increase가 뭐냐? 증가하다입니다. 여기서 이제 뭘 할 거냐? 이렇게 해주면 이제 조회수가 올라가는 거예요. 사실 이거 뭐 함수 안 만들어도 되는데, 근데 뭐 실무에서는 보통 이렇게 만들어서 씁니다. 그리고 나서 얘가 이제 언제 호출되면 돼요? 맞춰보세요.
일.
그쵸, 맞아요. 디테일이 호출됐을 때. 그러면 네. 자, 디테일에서 뭐 존재하지 않다 하면은 뭐 할 것도 없고 여기서 해줘야겠죠?
네.
여기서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조회수도 보여주면 돼요. 얘는 조회 조회 해가지고 퍼센트 D 한 다음에 여기는 히트라고 써주면 되겠죠? 히트 이렇게. 자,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article right 그 다음에 이 article 어 디테일 아니다, 두 개만 두 개라도 써봅시다. right 이 이 하고 article detail 오 하면은 당연히 없다고 나오죠. 그리고 어 article detail 오 하면은 없다고 나오고 article detail 이 하면은 이제 조회수가 일 증가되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얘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은 여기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에 나온 김에 어, 지금 뭐 article list 했을 때 어, 음, 여기서 번호 나오고 뭐 제목 나오는데 여기도 조회수를 하나 더 해줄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리스트에서 article list 여기서 이제 번호 조회 한 다음에 뒤에 얘를 복사해서 여기다 하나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 사이에 article article 점 히트. 자, 이렇게 넣으면 히트가 들어가겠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저는 자, 뭐 해보긴 할 건데 어, 이렇게 여러 번 테스트하기가 귀찮아요. 그러니까 얘가 자, 얘가 태어나자마자 이제 글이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프로그램을 시작할 때 아, 여기서 어, make test articles 라는 걸 하나 만들게요. 자, 이게 뭐냐? 그냥 말 그대로 이제 test article을 만드는 거예요. make 해가지고. 자, 이제 컨트롤 해가지고 여기서 어, 컨트롤 일 하면 되는데 저는 안 되기 때문에 마우스 올리고 create 한 다음에 컨트롤 클릭하면은 여기 구현부로 이동이 됩니다. 이제 여기서 함수를 만들어주면 돼요. 아, 근데 맞아. 여기, 여기서 지금 이거 하나 하면 안 되구나. 이거는 차근차근 해야 되는데 이거는 다음, 다음 영상에서 하겠습니다. 아, 일이 너무 커질 것 같으니까. 자, 일단은 다시 실행해 볼게요. 자, 실행한 다음에 아, article write 일, article write 이, article Right 삼, 사. 자, 그리고 article list 하면은 일단 얘가 지금 조회수가 이런 식으로 되죠. 자, 근데 어 이제 이 리스트를 보고 무슨 생각이 드냐면, 왜 안 되지? 자, 자, 이제 이걸 보고서 아, 아무도 내 글을 안 봤구나 뭐 이런 생각 하겠죠. 이 상태에서 제가 삼 번 글을 써볼게요. 자, 여기서 어, article detail 삼 하면은 조회수가 지금 일 증가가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이거를 막 복사해서 많이 복사를 한번 해볼게요. 자, 뭐 이런 여기까지 막 복사를 했는데, 자, 그 다음에 article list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리스트 하면은 지금 이거 보이시나요?
네, 아니, 네,
깨지죠? 그러니까 여기가 안 맞죠, 지금.
네.
그러니까 조회수 이게 이제 이 조절이 늘어났다고 해서 얘도 늘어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하냐? 얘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여기 있죠? 이거를 한 칸씩만 띄우고 여기도 한 칸씩. 자, 이렇게. 자, 이 퍼센트 사 디가 뭐냐면 네 칸을 확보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저장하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얘도 한 칸씩 띄우고 일단은 자, 해보겠습니다. 자, 어, 근데 이게를, 이거를 어, 좀, 좀 더 효율적으로 한번 해볼까요? 메모, 클, 라이트, 일, 어, 음, 세 개만 해봅시다. 음, 음, 삼, 삼, 삼. 얘를 복사해서 한 번에 붙여넣기를 하면은 됐나? 한번 볼까요? 자, article list. 오, 됐네요. 자, 일단 나왔습니다. 그럼 한 번에 처리가 된 거예요. 자, 그럼 이런 걸 하나 만들어 놓는 게 좋겠죠? 자, 이거를 이제 어, 엄청 뭐 복사를 해볼게요. 지금 article detail, article detail 삼 번을 복사를 해서 조회수 이십이, 마지막 이십삼, article list 하면은 어때요? 이제 아름답게 정렬이 됐죠? 훨씬 보기가 좋아졌어요. 자, 여기까지가 조회수였습니다.